인도 무기 폭만사에 삼 대 장이 있습니다.
어.
아준전차, 테자스, 그다음에 원자력 잠수함이야. 천구백팔십 년대가 됐습니다.
네.
미그 이십일을 대체할 저렴하고 우수한 경전투기를 어떻게 독자 개발한다.
야.
에이디에이라는 음. 항공기 개발국이라는 조직을 하나 또 설립을 합니다. 향후에 테자스가 되는 엘씨에이 사업이 시작되죠. 인도가 팔십이 년 시월부터 프랑스로부터 미라지 이천 도입 계약을 해버렸어요. 이때 인도 기술진들이 슬쩍 가서 전면적인 협력을 요청하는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아예 비행 시험 해서 전투기 뭐 모든 거 다 해준다고 생각했겠죠.
음. 형상까지 다, 어, 다 해버린 거야. 다.
네.
여기서 인도 정부가 다시 사고를 칩니다. 이 차 핵실험을 강행해버려요.
어, 없었던 일로.
<laughs> 그렇지. 바로 철수해버립니다.
아, 그럼.
인도가 쇠복이 있는 나라예요. 여기서 또 구원의 손길이 옵니다. 그 구원의 손길이 뭐냐? 이스라엘이었어요.
왜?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사실 천구백팔십 년도에 독자적으로 전투기 개발했었다고.
응.
라비 경전투기라고. 요거야. 라비. 이스라엘제 라비.
응.
이거 델타익 삼각형 또 비슷하잖아.
응. 어, 미라지랑 비슷하게 생겼네.
근데 더군다나 이 라비는 팔십육 년 십이월에 초도 비행도 성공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 라비를 개발하면서 fly-by-wire 시스템도 독자 개발했었고, 그 다음에 도플러 레이더 개발까지 성공했어요, 내가.
응. 아니, 그러니까 뭐 물론 미국과 관계를 통해서 뭐 많은 걸 받고 그거를 뜯어서 자체 개발을 많이 하는 게 이스라엘이긴 한데 지금 경제 제재나 많은 제재를 받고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스라엘은 워낙 미국과 친하잖아요.
음.
근데 미국이 싫어하는 걸 해도 돼?
이스라엘이 미국과 친하다고 해서 미국 말을 잘 듣나?
하긴 지금 하는 걸 보면 <laughs> 하긴 아, 말을 잘 듣진 않지.
지금 하는 거 보면 어, 더럽게 안 들어요.
하긴 그 그걸 보면 우리의 나아갈 방향도 아, 참 친한 것과 말 듣는 것과는 다른 거야.
더럽게 안 들어. <laughs> 네. 어, 그건 다른 거, 엄연히 달라요.
응, 응, 응.
근데 이때 이스라엘이 돈이 없었다고.
아,
그래서 라비 개발이 굉장히 부담됐어요.
음,
더군다나 이때는 미국이 마음 먹고 압력을 가해요.
음.
왜? 이스라엘에서 전투기가 나오면 우리 경쟁자가 될 것 같거든.
아, 무기 수출에.
음, 그러니까 발작, 밟았어요, 이때 미국이.
어,
그래서 팔십칠 년 팔월에 라비 개발이 취소가 돼버려요.
아, 응, 응, 응.
근데 그 기술이 남았잖아. 너무 아까운 거야. 돈은 매몰 비용이 굉장히 많고. 근데 인도가 저 모양으로 전에 야, 전투기를 보니까 쟤네도 델타익 삼각형이고 우리 삼각형이고 쟤네 없는 기술 우리가 다 있는데 어떻게 할까?
어,
우리가 한번 접촉해볼까?
딱 이게 필요하구나.
음, 와장차장 하고 있는데 접촉을 했어요.
휴, 필요해?
음, 인도가 다시 한번 아!
<laughs> 어,
<laughs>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테자스의 fly-by-wire 시스템이 완성이 됩니다. 이스라엘 기술로.
어,
확실한 건 이스라엘이 이 과정에서 굉장히 짭짤한 수입을 올렸어요.
그렇겠죠.
왜냐하면 인도제 아스트라라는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있었어요.
어. 네.
인도 공군이 이걸 쏴봤어요.
음.
날아가기는 멀리 날아가는데 목표로는 못 맞히네.
음. 아, 레이더 기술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이거 우리 안 쓸래요.
아.
근데 이때 이스라엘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개발했는데 이건 잘 맞는 거예요.
어. 아.
이거를 테자스에 장착한다. 이렇게 발표해요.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기술을 팔고 미사일 팔고 꿩 먹고 알 먹고 가요.
아, 그러네.
음.
하긴 뭐 저 미사일로 맞추는 기술은 뭐 이스라엘 최고지.
그렇죠. 아무튼 이스라엘 기술까지 받아들였는데 개발이 여의치가 않았어요, 또.
왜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에 설계가 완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일 년이 지난 이천일 년이 되어서야 첫 비행에 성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이 되어서야 초음속 돌파를 해요.
어.
참고로 우리나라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요, 이천십구 년에 설계가 완성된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 시제기가 완성됐고 이천이십이 년에 첫 비행기가 성공했잖아요.
아.
그 다음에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에 초음속 돌파.
음.
이게 원래 굉장히 좋은 케이스죠.
그럼요.
<laughs> 굉장히 좋은 케이스.
우리나라는 진짜 보라매는 진짜 빠르게 성공 사례를 만들어냈죠.
문제는 지금부터 진정한 테자스의 대환장 잔치가 열립니다. 여기까지는 <laughs>
아니, 영으로 되돌아간 게 지금 세 번인가 있었는데 이거보다 환장이 있다고요?
네. 네. 인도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외부적으로는 이제 테자스 개발에 성공했다고 얘기했는데 인도에서 보고서가 나왔어요.
네.
비밀 보고, 내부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다음 수많은 기업과 회사하고 엔지니어가 투입됐어요.
네.
근데 이게 뭐냐면 오백 개 회사, 이게, 이게 오백 개 회사가 유수한 기술력을 갖추고 있는 오백 개 회사가 한 게 아니라 어떤 회사가 하청을 받-, 뭐 수주를 받으면 하청에 재하청에 제재하청을 계속 아시죠?
음. 아.
이게 하청에 재하청에 제재하청을 받으면 이 부품의 품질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럼요. 네.
뚝뚝 떨어져요. 그 다음에 연구기관도 오십 개인데 이게 이상한 연구기관이, 대학에 있는 연구기관이 요 테자스 하나 벌어보고 나, 난립한 게 얽히고 설킨 거예요.
아.
이 오백 개의 하청업체들이요, 그냥 수직으로 연결된 게 아니고 얽히고 설켜 있는 거 있죠.
그러겠죠.
이렇게 돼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누가 원청자인지 모를 정도로 모르게 돼요.
아, 심각하네.
그런데 인도 정부가 어떻게 발표했냐. 우리는 테자스 개발에 십억 달러밖에 안 들었다. 일조 삼천억밖에 안 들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까 그거 하나 하는데도 막 일조씩 들어.
그건 다 비용 다 뺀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laughs> 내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비슷한 시기에 개발됐던 그 그리펜, 그리펜 전투기가 백사십억 달러가 들었고, 우리나라 티 오십 훈련기 있죠.
네. 네.
그게 이조 천, 그러니까 이조 이천억이 들었어요.
네.
그게. 예, 예, 그러니까 당연히 서방에서 야 이거 분식회계했네.
그렇다고 많이 든 게 아니에요. 네. <laughs>
<laughs> 어, 회계장부 조작했다 얘네가.
그치.
왜냐하면 얘네가 지금 인도가 테자스에다 쏟아부은 기간이 삼십오 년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직접 개발에 투입한 인력만 팔백 명이 넘어요.
네.
직접, 직접 설계자만. 네. 근데 인도가 어떻게 계산했냐. 이들한테 지불된 급여와 수당은 계산 안 넣습니다.
아니, 그게 왜 개발비가 아니야?
이건 반영을 안 했어요. 예, 개발비 안 했어요.
아까 그 삼십 명 초빙해가지고 용역비가 일조인데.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요상한 계산을 한 거예요. 굉장히. 왜냐하면 국민들한테 야 우리가 사실 이거 한, 한, 한 사십조 들어 이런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laughs> 이런 얘기를.
아, 여기다가 이런 돈 세금 쏟아부었다라는 말을 못하니까.
예. 그러니까 사실 서방에서 계산해 보니까 임금하고 수당만 계산하면 천억 달러가 나온다 지금. <laughs> 무슨 십억 달러냐. <laughs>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천십육 년 칠월에 인도 엔디티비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도를 했어요. 테자스 개발비가 애초에 인도가 뭐냐면 천억도 안 돼. 구백오십사억이라고 했대. <laughs> 근데 이천십일 년 초반에 이미 삼, 우리 돈으로 삼조 육백칠십이억 원을 돌파했다. 어, 어.
이천십일 년에.
분식회계 한 게 이거야. 삼조야. <laughs> 네.
그리고 이 초반이라고 하는 거는 개발이 제대로 시작도 안 했을 때잖아요.
문제는 뭐냐. 여기에 엔진 개발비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아, 그게 진짜 돈 많이 들어갔던 거잖아요.
예. 네네. 그러니까 앞에 얘기했듯이 이 지티알이가 카베리 엔진 개발을 하려고 했는데 프랑스하고 갔다가 어떻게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다 안 되니까 다시 한번 이제 얘네가 그래 우리 하자라고 했어.
네.
그래서 에프 사공사 엔진과 동일한 애프터버너 출력 만 팔천 파운드급 엔진을 이제 개발한 거예요.
네.
일단은 만들었어요.
네.
만들어서 이제 테스트를 했는데 인도 측의 얘기, 얘기에 의하면, 인도 개발자 얘기하면 워낙 우리가 처음 만들다 보니까 다소의, 다소의 조금 문제가 있어서 지금 우리가 수정하고 있다 이렇게 했어요.
네. 점화 안 된다는 소리네.
음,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기자들이 가서 물어봤어.
아니, 불, 불도 안 켜져, 그 정도 금액이면.
아, 다소, 다소의 무슨 뭐 시행착오가 있다. 뭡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일단은 추력 감소가 있고요. 이상소음이 있고요. 이상과열이 있고요. 마모와 진동이 있고요. 수명이 감소됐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말씀하셨듯이 애프터버너 <laughs> 출력이 안 나와.
그럼 비행기 떨어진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laughs> 모든 문제점이 다 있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목표했던 성능이 안 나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엔진 개발에 얼마가 들었습니까? 라고 하니까 어, 한 삼천칠백억 정도 <laughs> 들었어요.
어.
라고 얘기한 거예요. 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엔진 개발은 조 단위가 넘어갑니다, 일단.
이것도 가짜야. 그럼요.
<laughs> 이거 역시 분식회계한 거예요.
아,
그럼 왜 분식회계를 할 수밖에 없었냐? 아까도 그렇고 이제 서방 측 관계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인도는 이상하게 정부 예산이 나오면 정부 내외에 있는 공무원들이 그걸 빼먹는 애들이 있는가 보다.
아, 그럼요.
어, 어.
엄청 많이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디에 지급해서 빼먹는 것뿐만 아니라 정부 예산 자체를 공무원이 손대는 공무원이 있을 것 같다는 음. 의심이 들 정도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사실. 그래서 결국은 인도의 자존심, 자부심이 있는 디알디오 그 조직이 카베리 엔진 개발 사업을 포기해버립니다.
아,
<laughs> 야, 이천십사 년, 야, 안 되겠어. 이거 기다리다가는 죽도 밥도 안 된다. 음. 깨끗이 포기하자. 깨끗이 포기해요. 근데 허준 씨, 이제까지 인도 보면은 참 쎄복이 있지 않았어요?
아, 진짜 운이 되게 굉장히 좋은 나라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행운의 여신이 인도를 향해 미소를 짓습니다.
야, 여기서 운이 또 있어요?
예. 이게 삼십오 년간 개발했잖아요.
네.
개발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 사이에 미국하고 인도하고 사이가 좋아졌어요.
아,
그래서 테자스의 미국제 에프 사공사 지이 아이엔 이십 엔진 도입이 허가가 돼버립니다.
제재가 풀렸어.
제재가 풀렸어요.
아, 앵간하다.
네, 인간. 야, 쎄복이 있어, 인도라는 나라가. 인도라는 나라가.
인도가 힌두와 불교와 이슬람이 공존하는 국가잖아요.
네, 네.
윤회가 있네. 시간이 억겁의 시간이 지나니까 예, 돌아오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엔진이 요게 들어오니까 인도 공군이 이천십삼 년에 작전 허가를 내줍니다.
예.
그리고 이천십사 년부터 테자스 마크 원이 생산이 시작해야 돼요.
그러니까 엔진을 그냥 통으로 들여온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무슨 이상한 일이 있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생산이 시작됐잖아요.
네.
올해까지 십 년이 됐잖아요.
네.
십 년간 테자스 마크 원이 생산된 게 십 년간 서른세 대예요.
네. 아니, 뭐 마음만 먹으면 삼천 대를 생산할 수도 있을 텐데 왜 이거밖에 생산이 안 됐어요?
양산 과정에서도 어마어마한 문제가 있습니다. 양산품이 품질이 들쭉날쭉한 거예요.
아, 하긴 저희 뭐 아준 때도 배웠죠.
그, 그래서 이제 테자스를 타봤던 인도 공군 파일럿이 호불호가 갈리는 거예요. 야, 난 좋던데. 야, 나는 죽을 뻔했어. <laughs> 야, 너 몇 번기 탔니? 나 사 번기. 난 일 번기 탔는데?
아이씨, 전투기에 뽑기가 있어.
어, 그러니까 애들이 야, 나 저건 안 탈래. 여러 가지 테자스 중에서도 기피하는 기체가 생기는 거예요.
어, 미치겠다.
인도 공군 입장에서 야, 이거는 많이 양산하면 안 되겠다.
아, 디피용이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인도 공군이 날벼락을 맞아요. 왜냐하면 테자스가 계획대로 개발됐으면 이천 년대부터 삼백사 대의 미그 이십일을 순차적으로 대체해야 되는데 이게 지연이 돼버리니까 낡은 미그 이십일을 탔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네.
이천이십사 년까지 미그 이십일 전투기가 사고로 구십 대가 추락합니다.
와, 엄청 추락했네.
네. 그리고 백칠십사 대가 퇴역을 했고 이제 사십 대가 아직도 운용을 하고 있어요.
와, 미그 이십일이 아직도요?
네. 그러니까 아무튼 이 기간 동안에 서른세 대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럼 수백 대가 퇴역하는 동안, 퇴역하거나 추락하는 동안 음. 저 정도 충당을 했으면 공군이 와야 되겠네요.
정답이죠. 삼백 대의 전투기 세력이 휙 하고 없어진 거예요.
응.
예. 그러니까 서방 항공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했냐. 이게 미그 이십일이 훌륭한 전투기는 아니지만 이게 뭐냐면 아무리 이게 좋지 않은 전투라도 인도 공군에 배치된 이후에 이게 구십 대가 넘게 추락을 했다.
네.
이게 도대체 왜 느냐?
응.
이 추락의 배경에는 인도에 또 다른 항공회사가 있다고 의심을 하는 거예요. 이게 항공회사가 뭐냐면 에이치에이엘이라는 항공회사입니다.
네.
이게 뭐 힌두스탄 에어로노틱스 리미티드라는 회사인데 이게 뭐냐면 인도가 독자적인 항공기 개발하고 양산을 위해서 세운 회사예요.
어. 네.
이 회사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미그 이십일을 면허 생산을 했어요.
그런데 떨어졌던, 사고로 추락했던 미그 이십일 보면 하나같이 에이치에이엘이 만든 거예요.
아.
무엇보다도 인도가 경전투기 사업만 한 게 아니라 엠엠알씨에이라고 중형급 다목적 전투기 도입 사업도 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 사업을 하면서 이 에이치에이엘의 양산 및 품질 관리 능력이 백 일 하에 드러납니다.
아.
왜 그랬느냐? 요때 이 엠에이알씨에이 후보 중에 하나가 프랑스의 라팔이었어요. 뭐 유로파이터도 왔고 미국 에프 십팔, 뭐 그리펜, 뭐 이렇게 다 왔어요.
네.
다 이제 인도 차세대 공군 한다고 미그 이십구도 왔었고 막 그랬는데 인도의 테자스 개발이 늦어지니까 이 엠엠알씨에이 사업을 시작해서 이천십이 년에 라팔을 선정했어요.
네.
이때 라팔이 처음 팔린 거야.
음. 음.
그동안 죽을 쓰다가. 계획이 뭐였냐면 백이십육 대를 들여오는데 열여덟 대는 프랑스에서 생산하고 나머지 백팔 대는 뭐야? 기술 이전 받아서 에이치에이엘, 할에서 조립 생산한다.
안 돼.
<laughs>
아, 안 돼.
그러면서 인도가 뭐라고 그랬냐, 라팔한테. 할 공장에서 생산된 라팔까지 품질을 보증하라고 라팔한테 요구, 다쏘사한테 요구합니다.
아, 무리인데.
<laughs> 할 공장에서 생산된 라팔에서 고장이 발생하거나 추락사고가 나면 그걸 프랑스가, 프랑스 다쏘사가 책임을 지라 이거예요.
어이구. 다쏘는 뭐라고 해요?
허준 씨가 다쏘랑 뭐라고 했어요? <laughs> 그렇죠.
미쳤니?
그렇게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사실 일반적이면은 크게 이상한 게 아닌데 다쏘사가 이 조항을 딱 듣고서 그럼 우리가 너네 공장 가서 한번, 한번 검사를 해볼게.
그렇죠. 네.
걔가 한 한 달 걸려서 조사하고 와서 다쏘, 직원이 와서 다쏘사에 뭐라 그랬냐. 우리 이거를 했, 이 계약을 했다간 우리가 파산할 수 있다고 <laughs> 보고서가.
진짜 아, 인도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어, 지금 선진화되려면 지금 전 세계 경제 오 대 대국으로 바- 이제 떠올랐는데 그건 십오억 명이란 인구 때문인 거지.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진짜 이, 이 경제대국으로 발전하려면 이 과정을 빨리 이겨내야 돼.
그러니까 하준 씨가 말씀하셨던 이 다쏘가 절대 못한다고 버텼어요.
어.
근데 인도 공군 입장에서는 자기들 목숨이 걸린 일을, 파일럿 목숨이 걸렸으니까 양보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인도 수상하고 프랑스 대통령까지 나서서 중재에 나섰지만 합의점을 못 찾고 결국 라팔 도입 사업이 철회가 돼요.
그렇지. 차라리 다쏘 입장에서는 안 파는 게 낫죠.
음. 음. 그러니까 이 엠에이알씨에이 사업이 날아가는 바람에 인도 공군 전투기가 더 노후화가 됩니다.
아,
결국에는 양국 정치, 정치인들이 다시 한번 만나요.
어.
그래서 기나긴 회담 끝에 이천십육 년에 프랑스에서 생산한 라팔 서른여섯 대 직도입으로 계약이 체결돼요.
어. 그래. 안 팔았으면 안 팔았지.
음.
품질 보증을 그 나라에서 라이센스 생산한 음. 걸 품질 보증을 이 나라에서 한다?
음.
인도에서 생산한 걸 <laughs> 그 나라 파산.
음, 그렇죠. 더군다나 인도 입장에서 환장하는 게 이게 엠엠알씨에이 당시에 제시한, 인도가 제시한 가격보다 세 배가 오른 가격이에요.
그 이거는 빨리 진짜 인도의 정부나 이 그 산하에 있는 기관들이나 이 회사들이 극복해야 될 문제죠.
음.
왜냐면 아준 때도 그랬고 지금 이 전투기 사업도 그렇고 음.
어.
이건 우리가 그런 선입견을 가, 갖고 보는 게 아니라 그런 경력이 지금 쌓이고 쌓이고 있잖아요.
음. 문제는 뭐냐? 이 테자스도 이 할이 만들었어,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뽑기가 나온 거야.
어.
더군다나 올해 삼월 십이일에 테자스가 추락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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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삼월에.
아, 아, 이거를 나라를 지키는 공군 전 파일럿이 자기 전투기를 못 믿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전투기 개발 과정에서 추락 사고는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런 예도 있고, 하지만 서방 전문가들이 뭐라고 했냐면 인도 정부가 테자스의 설계 결함과 함께 제작 결함까지 조사해야 된다고 강력히 얘기했어요.
예. 아, 맞아요. 이게 만약에 직도입한 전투기였다면 당연히 그거는 뭐 그럴 수 있지.
음, 당연한 얘기해야지.
근데 하필 할에서 만든 전투기만 지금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잖아.
예. 엠엠알씨에이 여파가 여기서 안 끝나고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일에는 뭐가 있었냐면 프랑스 탐사저널 매체 메디아파트라는 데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어, 탐사 보도를 했는데 뭐냐면 대형 스캔들이 터진 거예요.
아,
예전에 다쏘가 라팔 팔 때 브로커들을 고용했어요.
네.
브로커들을 고용했는데 이 브로커들한테 수백만 유로가 건너갔어요. 그리고 이 수백만 유로가 브로커들을 통해서 누구야? 인도 관리들한테 안 받아 처먹은 새끼가 없는 거야.
관리들한테 간다는 거야.
관련되는.
아, 아, 그러니까 저는 이 브로커들한테나 관리들이 뭐 어느 정도 아예 안 먹었다라고 기대는 안 해요.
네.
근데 먹었어도 그 이후의 관리 그리고 생산에서의 품질 음.
음.
이거는 보증이 돼야지.
음.
야, 이게 뭐야.
곧바로 인도 국민회의 등 야당이 모디 총리를 금융비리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요번에 재선되신 분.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국회 합동조사위원회 구성을 요구한 사태가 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특검하자 그런 거야.
음. 예.
이게 얘네들 그것도 우여우여 넘어가요.
아유, 오래 걸리기도 하고.
네.
그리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인도도 하나씩 바뀌어가고 있다는 게 그런 거예요.
네. 음.
모디 총리가 십 년을 하고 지금 제삼 선에 당선이 됐잖아요. 그러면 안 바뀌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음.
네.
이번 총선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지난번 총선 때는요 오백 석이 좀 넘어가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하고 비교하면 아니 십오억이고요. 유권자가 십억 명이에요. 구, 구억 칠천만 명이거든요.
오. 어.
근데 의석은 오백 석 조금 넘어가요. 하원 의석이.
아, 아.
이전에는 삼백 석 이상을 모디 총리 당이 차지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번에는 이백 석 조금 넘어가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과반을 못 차지했어요.
아슬아슬했네. 아, 자기 마음대로 이제 못하겠구나.
이백오십 석 정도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과반을 못 차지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인도 국민들이 모디 총리 때문에 인도가 굉장히 그래도 경제적 강국이 됐다라고 지지를 많이 하지만 이런 비리와 음.
음. 음.
여러 가지 관리들의 문제가 있어서 음. 이건 바꿔야 돼 라는 의식도 많이 올라오고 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해요.
아, 그렇죠. 예. 그, 그러니까 인도 국민들의 또 의식이 또 한층 성장한 거죠.
네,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아, 네.
이 시점에서 테자스의 문제가 또 발생합니다.
안 끝났어요?
왜냐하면 현재 테자스 아까 마크 원이었죠?
네.
마크 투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아, 그만해요, 이제.
네.
마크 투를 또 해?
왜냐하면 마크 원은 이천십사 년에 나왔지만 이게 너무 문제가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인도 공군하고 에이디에이가 협력해서 야, 테자스 마크 원은 못 쓸 거고 마크 투를 개발하자.
아니, 마크 투를 개발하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 지금.
그러니까 마크 투는 마크 원보다 이제 한둘레 큰 거야. <laughs> 한둘레 크고 마크 원에서 문제가 됐던 거 상당히 뭐 이렇게 개선한다.
어. 어.
그다음에 그 앞에 canard도 달고 엔진도 에프 사공사가 아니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사일사로 교체한다.
어.
그래서 완전히 마크 원하고 완전히 다른, 사실상 다른 전투기 요걸 만들기로 한 거예요.
어.
이천십오 년 오월 팔일에 인도 감찰 감실이 발표를 했어요.
어.
마크 원 보고서 이거 안 된다.
어.
<laughs> 처음에 에이디에이가 그랬대. 인도 에이디에이가. 야, 이거 인도 공군이 오십삼 개 요구사항을 이제 냈는데 이 보고서가 뭐냐면은 인도 공군이 요구한 오십삼 개의 사항 중에 에이디에이가 제대로 한 게 하나도 없다. 예를 들어서 전자전 장비 장착을 포기했고 일단 그다음에 레이더 경고 수신기 대응 체계 살포, 그러니까 뭐 chaff flare 이런 거 요것도 잘 안 나오고 중량도 증가했고 연료량도 축소됐고 연료 체계 보호 및 전방 조종석 방어도 안 되고 최고 속도도 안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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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자기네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써봐.
네.
근데 그게 하나도 안 이루어졌다는 거야.
<laughs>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디에이가 문제점을 개선하기로 했어요.
네.
근데 이 오십삼 개의 항목이에요, 이게. 아. 우리 오십삼 개 항목을 다 개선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야, 우리가 지금 당장 뭐 할 수 있지? 해보니까 사십삼, 사십이 개, 마흔두 개가 아직 안 된다고 나온 거예요.
전, 거의 전부 다네.
예. 야, 마크 원 더 이상 만들지 마. 이렇게 돼버린 거죠.
아.
예.
포기하고 그냥 마크 투로 가기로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마크 투 개발 사업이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시작돼서 원래는 작년에, 작년에 초도 비행을 하는 거였어요.
아, 뭐 그것도 비행부터 잡아놨구나.
네, 네.
예.
<laughs> 그런데 이제는 인도 정부가 어떻게 되냐면 이 에이디에이나 디알디오가 예전에부터 뭐 이거 어떻게 해도 비행 잡았잖아.
아이고. 무소, 무소불위의 권력.
어, 잡았잖아.
예. 예.
비행 스케줄 잡았잖아.
예.
근데 인도 정부가 봐도 또 이게 또 이러네, 이 새끼들.
<laughs> 이제 예전 같지 않구나.
<laughs> 어, 또 이러네.
아.
야, 그래서 이거를 반려했어요. 그래서 야, 제대로 해서 다, 다시네.
어. 어.
좀 현실성 있는 걸로 하란 말이야. 그래서 반려해. 그러니까 개발이 늘어졌습니다.
아, 이제는 모디 정부가 힘이 좀 생겼으니까.
<clears throat> 네, 네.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 인도 내각보안위원회가 이때서야 마크 투 개발을 공식 승인해요.
아.
국제적인 무기 연감지가 있습니다. 제인스지라고. 여기서, 여기를 통해서 공개된 개발비가 우리 돈으로 일조 천억 원입니다. 마크 투 개발비.
말이 돼요?
예, 이것도 터무니없는 액수죠.
말도 안 되잖아요.
예, 터무니없는 액수예요.
백조 뭐 이것도 아니고 일조가 말이 되나?
근데 개발 일정이 또 가관이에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 시제기를 출고하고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사이에 초도 비행을 실시하는 겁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뭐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만든다 이런 얘기도 안 없고 풍동 실험이 어디까지 왔다 이런 얘기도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대부분의 서방 전문가들은 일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이 굉장히 지배적이에요.
아, 어? 저희 일정을 하나 발표하자면 아마 내년쯤 해서 테자스의 폭망사가 다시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마크투야. <laughs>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오늘 결론이 뭐냐면 테자스의 전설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쓰여지고 있군요.
네, 여전히 지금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가 테자스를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폭망사라는 것이 뭐 자신이 실패했던 것을 디디고 이 바뀌어서 어, 성공 사례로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아직까지는 시기상조인 국가들도 있다라는 걸 느끼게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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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분들 그렇게 원하시던 테자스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네.
테자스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은 우리 허준 씨의 건담에서 폭망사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